지난 십이월 이일 지구 밖을 향하는 우리의 꿈, 우리 군 최초의 정찰위성 일 호기가 발사에 성공을 했습니다. 방위사업청 특별기획 사이오 사업 정찰위성인 제일 호 위성 발사 성공 기념으로 제가 자랑스러운 분들을 만나 뵈러 한국항공우주연구원에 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진행을 맡은 샤레 군사연구소 이세환입니다. 이제 여기 다섯 분을 모셨는데요. 사실 이 자랑스러운 분 다섯 분뿐만 아니라 굉장히 많은 분들이 계실 거예요. 그래도 대표로 다섯 분만 모셨습니다. 왼쪽에 계신 선생님부터 좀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방위사업청 우주감시정찰사업팀 팀장 이지형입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우주감시정찰팀에서 사이오 사업을 담당하고 있는 정병학 전문관입니다.
안녕하세요. 국방과학연구소 첨단원 우주기술센터의 임현진 책임연구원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십니까. 항공우주연구원에서 이오아이알 위성 사업 책임을 맡고 있는 김규선입니다.
항공우주연구원에서 이오아이알 위성 탑재체 개발 연구 책임자 공종필입니다.
이 사이오 사업의 진행 과정하고 그다음에 일 호 위성에 적용된 우리나라의 굉장히 최첨단 기술이 많다고 제가 들었었거든요. 그런 내용을 가지고 우리가 한번 이제 말씀을 나눠볼 텐데, 이 사이오 사업이라는 거에 대해서 굉장히 생소한 분들이 많을 것 같거든요. 일단 사이오 사업 어떤 사업입니까?
네, 사이오 사업은 이천십오 년부터 이천이십오 년까지 일조 사천억 정도의 예산을 가지고 군의 독자 정찰 위성을 개발하는 사업이 되겠습니다. 저희가 가지고 지금 개발하는 위성이 싸 위성도 있고 이오아이알 위성이 있습니다.
에스아이알 위성은?
예, 사이오라는 이름이 싸의 사, 이오의 이십오, 해서 사이오, 그래서 사이오라고 명명하게 됐습니다.
아, 그렇다면 이 다섯 대의 이제 군사 위, 정찰 위성을 발사하는 사업이라고 제가 들었어요. 도대체 왜 다섯 개의 위성을 우리가 이, 올려야 되는지, 정찰 위성을 발사하는 이 사이오 사업이 필요한 이유가 뭘까요?
정찰 능력 자체가 미군에 많이 의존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 미군이 가지고 있는 정찰 자산을 가지고 어떤 영상을 찍고 저희한테 올 때까지만 해도 시간이 상당히 걸리고 있고요. 두 번째는 저희가 필요로 하는 표적지를 정확하게 찍고자 할 때 그 위치에 대한 어떤 정보를 저희가 주더라도 이 위성을 가지고 사진을 찍는 주체인 미국이 그 위치를 선정하기 때문에 저희가 원하는 부위를 찍어달라고 어떤 표적을 잡아도 그 위치를 찍어줄 수 있는 확률은 낮다고 봅니다. 저희 군이 정-, 독자적으로 어떤 작전을 하기 위해서는 저희가 필요로 하는 표적지를 정확하게 찍고 그 표적지를 빠르게 또 그 영상을 받아가지고 저희 작전에 대비할 수 있게끔 하기 위해서는 군의 독자적인 위성이 저희가 필요한 상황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손으로 볼 수 있는 눈이 필요하다. 바로 그 말씀 같은데요. 올해 최대 성과라고 할 수 있는 우리 이 일 호 위성 개발 현황하고요. 다른 개발 중인 정찰 위성에 대한 설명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 일 호 위성인 이오아이알 위성은 과기부하고 이제 그 개발 협약을 체결하고 난 이후에 항우연 주관으로 이천십칠 년 말부터 시작을 해서 올해 말에 발사 성공에 이르게 되었습니다. 이오아이알 위성은 항우연의 개발 기술들을 활용을 해서 필요로 하는 어떤 성능을 추가를 해서 만들어진 위성이 일 호, 일 호 위성이 되겠습니다. 이 호부터 오 호기 위성은 그 국과연 주관으로 사위성입니다.
이오아이알 이게 위성하고요, 이 에스에이알 위성, 이 에스에이아르 위성 어떻게 다른가요, 이게?
이오아이알은 일단 그 우리가 그 일반적으로 찍는 사진 전자 디지털 카메라? 사진기 카메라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아, 카메라 렌즈라고 보면 돼요.
예, 예, 예. 그래서 특히 이오 카메라가 이제 그 태양이 빛이 있어야, 가시광선이 있어야 찍을 수 있는 사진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아. 네, 가시광선이 들어와야죠. 예.
아이알 카메라 같은 경우는 이제 적외선 카메라로 해서 빛이 없어도 이제 태양이 그 있을 때는 이오 카메라, 그다음에 태양이 없을 때는 아이알 카메라로 찍는, 예, 그래서 이제 이오아이알 카메라라고 보시면 되고요. 사아 영상 같은 경우는 우리가 일반적으로 이용하는 레이더파 있지 않습니까? 우리가 레이더 뭐 전자파라든가 뭐 이런 게 반사파의 특성을 활용해서 찍는 영상이 사아 영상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사위성 같은 경우는 이제 기상이나 날씨에 이제 상관없이 아무 때나 이제 찍을 수 있는 장점이 있기 때문에 군사적 효용성이 뛰어난 위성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사실 그거를 이제 이오는 사실 일반적인 사람들이 다 봐서 분석을 할 수 있지만 사아 같은 경우는 사아 영상 같은 경우 전문 판독관이 그래서 이제 필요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사실 이게 위성이라는 게 특히 현대 최첨단전에서는 뭐 가장 필수적인 요소잖아요. 때문에 이 위성이 이제는 이제 국방 안보 분야의 굉장히 핵심적인 그런 그 장비로 우리가 여겨지고 있습니다. 이런 군 정찰 위성 개발에 대한 나름의 의미가 또 있을 것 같은데요.
두 가지 면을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첫 번째로 이제 국방 쪽 군사적인 의미에서의 의의를 보면 최초로 군 정찰 위성을 확보를 했기 때문에 저희 군 자체의 어떤 사기적인 측면에서도 우리 스스로의 어떤 군 정찰 위성을 운용하기 때문에 사기적인 면에서 아주 어, 업됐다고 할까? 두 번째로 경제적인 면에서 보면은 반도체 여러 가지 뭐 바이오 이런 쪽으로 개발이 되고 저희 산업화되어서 지금 저희가 먹거리화 되고, 되고 있지만 향후에는 저희가 이제 위성이라든지 우주 산업 쪽, 산업 쪽이 결국은 저희의 먹거리화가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차후에 사업이 어떤 수요가 있다면은 국가적인 역량을 그 기술 개발에 투자를 하고 그리고 향후에는 그 개발로 인해 경제적인 효과도 충분히 노릴 수 있다고 그렇게 판단됩니다.
사실 요즘에 이제 위성이 좀 친근한 시대가 됐어요. 그래서 이제 인터넷만 조금만 뒤져봐도 우리가 상업용 정찰위성 이렇게 찍은 거 굉장히 많이 볼 수 있거든요. 구글만 들어가도 그런 게 굉장히 많은데, 근데 군사용 위성하고는 분명히 다를 거란 말이죠. 민간 상업 위성하고 이런 군 위성하고는 뭐 용도 차이가 크고 뭐 성능 차이도 클 것 같거든요. 어떻습니까?
군사위성하고 저희들 민간위성의 차이는 일단 보안적인 측면에서 어, 해킹이라든지 사이버 공격에 어, 저희가 대응할 수 있도록 보안 자체를 굉장히 강화해서 위성의 신호가 왔다 갔다 할 수 있게끔 저희가 만들고 개발이 되었습니다. 아울러 아까 말씀드린 대로 군사위성 자체는 민간 위성이랑 다르게 저희가 군이 직접 운영을 합니다. 그래서 빠르게 영상을 찍고 빠르게 작전에 투입할 수 있는 어떤 정보를 가지, 가지고자 하는 목적이기 때문에 아까 말씀드린 해상도 그리고 보안적인 측면 그리고 군사적인 작전적인 측면에서 세 가지 면에서 크게 다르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군 정찰위성의 현재 상황에 대해서 좀 여쭤보고 싶습니다. 솔직히 말씀드릴게요. 국내는 수준이 어때요? 국내 위성 위상은 어떤가요?
지금 현재의 군정찰 위성의 어떤 해상도라든지 성능이 이 정도쯤 될 거다 이렇게 예측만 하지 정확하게 성능에 대한 자료를 저희가 획득하지는 못합니다. 네. 따라서 이제 예측을 하는 정도고요. 저희가 지금 이번에 쏘아올린 일 호기 경우도 충분하게 전 세계에서 top level에 가는 성능을 가진 위성이라고 판단됩니다.
정찰위성 일 호는 현재까지는 뭐 세계 수준에 거의 근접해 있고 뉴스상으로 집, 그 접할 수 있는 인터넷상에서 볼 수 있는 영상 중에는 뭐, 뭐 거의 최고 성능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겁니다.
외국에서 이제 저희들하고 접촉하는 그 엔지니어들이 저희들이 지금까지 발사하면서 실패가 없었거든요. 되게 그 놀랍니다, 사실.
그래서 저는 이런 질문 한번 드려보고 싶습니다. 이게 만약에 우리 한반도에 관한 거다라고 했을 때 저는 사실 이 정찰 위성이 거의 실시간으로 정보를 군에 제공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럼 그 다섯 기로 충분한가요? 한번 여쭤보고 싶습니다.
준실시간 레벨까지 한번 감시를 해보자 해서 지금 새로운 사업이 또 진행 중에 있습니다. 아, 예. 초소형 위성체계 사업이라고 해서 사이오 위성이 다섯 개가 올라가게 되면 그 이후로 사십네 개의 소형 위성들이 또 올라갑니다.
저궤도 정찰 위성이. 예, 예.
예, 예. 저궤도에서 이제 같은 거의 저궤도 레벨이고요. 그리고 그 사십네 개가 올라가게 되면은 거의 준실시간으로 저희가 해양을 지나가는 궤도면에서는 우리 주변의 해역을 사-, 감시를 한다든지 그렇게 해서 이 민과 군이 공동으로 사용할 수 있는 위성을 개발 중에 있습니다.
앞으로 우리가 이런 기술을 가지고 발사에 성공을 했기 때문에 아, 저는 앞으로 더 많은 위성이 올라가서, 전 개인적으로 이렇게 생각해요. 좀 사업이 좀 많이 확대가 됐으면 좀 좋겠어요. 모든 이런 사업 개발 이렇게 할 때 가장 관심 가는 게 뒷얘기예요.
아쉬운 점은 그분들과 함께 소주도 많이 못하고.
마지막 카운트다운 했는데 제, 제 얼굴만 하얘졌을 것 같은데 다른 분들은
저희 팀들도 다 이제 새벽에 눈 비비고 일어나가지고 다 발사 장면 보고 같이 울고 했거든요.